오케이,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된데. 오케이, 바로 이 신발인데 진짜 약간 모르겠어요. 사이즈가 약간 큰 것 같기도 한데, 오케이, 모르겠어요. 약간 이 지금 물통하고도 약간 크기가 거의 똑같은데.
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.
用流行语学中文。
여러분, 早上好.
早上好，좋은 아침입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. 네. 사실 요새 한국에서 이 말이 유행이에요.
어떤 말이에요?
잘 모르겠어요.
에? 왜 모르겠어요?
아니, 이게 유행이에요.
진짜예요?
네. <laughs> 잘 모르겠어요 라는 말이 유행입니다. 근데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버터를 먹은 것처럼 잘 모르겠어요.
아,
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돼요. 해보세요.
해볼게요.
네.
잘 모르겠어요.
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약간. 네. 자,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중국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
不知道，
不知道. 너 1 더하기 1 뭔 줄 알아?
不知道。
바보. 이렇게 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럼 안다는 어떻게 표현하죠?
知道，
知道. 자, 역시 앞에 不가 없어져서 知道가 되면 안다.
知道，
근데 모른다는 不知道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
不知道。
근데 막 중국에 갔어요. 네. 나한테 막 모르는 중국어로 막 길을 물어봐요. 그럼 나 不知道라고 할 수 있어요?
안 되죠. 听不懂。
听不懂. 아, 그때는 不知道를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.
네.
잘 못 알아듣겠어요 이기 때문에 听不懂이렇게 쓴다고 합니다.
听不懂。
중국 가시려면요, 이 听不懂이랑 谢谢 이 두 개만 알면 될 것 같아요. 막 뭐라고 얘기를 하면 听不懂하면 알아서 막 설명해 줄 거 아니에요.
진짜요? 听不懂。
그러면 谢谢하면 되니까.
谢谢。
<laughs> 나 모르겠어.
<laughs> 我不知道。
나 모르겠어.
我不知道。
네, 저도 처음에 중국어 배울 때 听不懂,听不懂 하는 순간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
네.
조금 조금씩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知道,知道 하는 순간이 많아진 것 같아요.
<laughs> 기쁘죠?
기뻐요. 너무 기뻐요. 한국어 이미 完全知道죠.
저도完全不知道。 <laughs>
한국어의 길은 멀고도 멀다.
네.
중국어의 길도 마찬가지랍니다.
<laughs>
우리 열심히 공부하는 걸로 하고요.
네.
밤에 만나요.
晚上见。